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오늘 보드게임 썰은 어떻게 초보자를, 보린이를 전략게임에 입문시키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기서 초보자는 파티게임 정도는 즐겁게 하지만 조금만 룰이 어려운 것을 하면 힘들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완전 하드게이머는 아니지만 전략게임을 즐겨하고 좋아합니다. 처음 푸코를 접했을 때 충격을 잊지 못하죠. 어떻게 초보자들을 전략게임에 입문시키느냐를 이야기하기 전에 왜 전략게임에 입문시켜야 되느냐부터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보드게임을 좀 접한 분들은 세상에 정말 많은 보드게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 겁니다. 그리고 파티게임만 하다가 입문한 이 보드게임 세계는 생각보다 시스템이 잘 갖추어진 전략게임이 엄청 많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뭔가 재밌는 것을 알았는데 혼자만 알기는 좀 그렇죠. 이 다양함을 경험해보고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싶어 할 겁니다. 또한 보드게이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파티게임만으로는 지속성이 없다는 거. 파티게임은 재밌고 유쾌하지만 했던 사람이랑 또 플레이하기가 힘듭니다. 새로운 사람, 새로운 파티게임, 짧은 시간, 즐겁게 즐기는 것이 적성에 맞는 사람은 좋아하지만 보드게이머라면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힘들다는 사실을 알 겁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조금씩 입문시키고 다양한 걸 해보고 싶어 하죠. 그리고 처음부터 Geek Weight 4.0 이상의 무거운 전략을 함께 하자고 하면 룰 설명 듣다가 도망갑니다. 여기서 Geek Weight는 해외의 유명 보드게임 사이트인 보드게임 긱이라는 곳에 보드게임이 얼마나 어려운지 쉬운지 사람들이 평가를 한 건데 5.0이 가장 어려운 점수입니다. 그래서 4.0 이상은 보통 어렵다고 봐야죠. 그럼 제가 지금부터 팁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보드게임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면 집으로 초대하거나 보드게임 카페에서 가볍게 놀아라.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을 들어보았을 건데 맹자 어머니가 자식 교육을 위해서 3번 이사를 했다는 뜻으로 환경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초보지만 주변이 보드게임으로 둘러싸여 있다면 점점 궁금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매번 쉽고 즐겁게 파티게임만 하다가 우연히 전략게임들을 보며 관심을 보인다면 그때 2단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2단계, 룰 설명이 5분 안으로 끝나고 플레이 타임이 1시간 안으로 끝나는 보드게임을 소개해라. 이런 종류를 요즘 입문용 보드게임이라고 부릅니다. 파티와 전략 그 사이에 있는 가벼운 전략이죠. 예를 들어 스플렌더, 르네상스의 거장들, 모던아트, 도미니언, 카탄의 개척자 등 찾아보면 많습니다. 특히 박스에 플레이 시간이 적혀져 있는데 40분 내외로 고르세요. 전략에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들에게는 40분이라고 적혀져 있는 보드게임이면 1시간 정도 흘러갈 겁니다. 3단계, 알려주고 딱 한 번 플레이하지 말고 최소 2번 이상 플레이하세요. 원래 처음 룰 설명 듣고 바로 플레이를 원하는 대로 하면 천재죠. 첫 판은 연습 게임으로 생각하라고 미리 말해주고 테스트 플레이를 하세요. 처음부터 끝을 한번 경험한 다음에 두 번째 판을 바로 시작하세요. 전략의 재미는 남이 이래라 저래라 훈수 두는 것보다 지더라도 내가 계획을 세워보고 내 전략을 머릿속에 구상하여 플레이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4단계, 입문용 전략이나 전략게임 고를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재밌다고 하는 평이 좋은 걸 고르세요. 메커니즘이 훌륭하지만 테마가 별로이거나 테마가 훌륭하지만 메커니즘이 별로인 게임들도 있습니다. 메커니즘 속에 테마가 자연스레 녹아들어 있는 보드게임이 보통 평이 좋습니다. 이런 게임을 고르세요. 물론 전략에 푹 빠지면 테마가 안 보인다는 점이 있죠. 5단계, 이제 입문용 보드게임까지 익숙한 플레이어들에게 geek weight 3.5 이상인 게임들을 꺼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룰 마스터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보드게임 주인 여러분일 겁니다. 어렵지 않고 간결하게 설명하세요. 제 룰 영상은 길지만 저는 실제로 같이 플레이하는 사람들에게 설명할 때는 짧게 하고 플레이하면서 지속적으로 잡아주는 편입니다. 역시 두 번째 플레이부터가 진짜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룰 설명은 많이 설명할수록 실력이 늘어날 것 같고, 그리고 룰만은 잡룰을 알고 바로바로 수정해 줄 수 있도록 rulebook을 정독하는 것을 권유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된다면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결론은 이 방법으로 아직 제 와이프도 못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마다 다르고 할 사람은 하고 안 할 사람은 안 합니다.